Sun, sunrise, sunset, sunrise 이런 거. 그 다음에 헤어지자 보내온 그녀의 편지 속 이런 게 막 유행할 때예요. 통기타 가지고 그랑프리를 탄 거죠. 그러고 나서 음악의 인생이 펼쳐진 거지. 또 틀고 재방송 또 틀고 또 틀고 그러니까 나는 그냥 갑자기 그랑프리를 탔으니까 이제 스타가 갑자기 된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재즈 보컬리스트 윤희정입니다. 인천에서 태어났고요. 인천 사람이에요. <laughs>
세계적 수준의 공항과 항만을 가진 도시, 접경지면서 제조업으로 성장한 도시, 인구 삼백만 돌파를 앞둔 도시, 개방성과 애향심을 가진 도시. I'm from 인천.
제 그 와이에이치제이 블루스라는 제 노래 속에서 수도곡산이 나와요. 수도곡산이라고 혹시 아세요? 송현동 저, 저기 그 꼭대기에 수도곡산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놀던, 내 밑에 여동생하고 놀던 생각이 나서 그 어릴 적 고향에 가고파 언덕 너머 푸르른 하늘 수도곡산에서 뛰어놀던 그 시절이 그립다 이렇게 했던 그 내 블루스가 있는데 그 수도곡산 생각이 나고 거기서 국민학교 한 삼, 사 학년까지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참 내려와서 아, 그 송현동? 송현동이라는 그, 그 이렇게 또 골목 그 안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고등학교까지 거기서 다닌 것 같아. 그리고 바로 내려와서 중앙시장 안에 우리 아버지가 대동양행이라는 그 지금으로 말하자면 무슨 전자대리점? 뭐 삼성전자대리점 이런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거기에 아버지가 안주하시면서 그 안에 시장 안에 좀 큰 기와집에서 살았죠. 네, 저는 이제 주로 합창, 합창을 많이 했어요. 합창부가 따로 있었고, 그 다음에 문학부가 또 따로 있었어요. 근데 그 문학부에서 백일장 나가면 무조건 일 등. 제가 그래 글을 잘 써. 지금 그게 되게, 어, 크게 도움이 됐던가? 저희 그 재즈 보컬리스트는 vocalise라는 행위를 해야 되는데 기악곡에다 가사 붙이는 거. 어, 그러니까, 어, 워낙에 곡이 없는 기악곡에 가사를 붙이는 행위, 그걸 해야 되거든요. 그냥 그걸 제가 요즘 뭐, 뭐 어마어마하게 했잖아요. 그게 다 그때 백일장에서 그 아이디어가 아니었나 싶고요. 학창 시절에 반 배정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제가 우리 반이 되나 애들이 기다렸다고요. 왜냐면 바깥에 선생님 오시기 전에 애들이 망 보는 애들 두 명 있고, 그때 내가 풍금이 있잖아요. 풍금 가지고 노래를 가르쳤어요. 그래서 또 파트별로 가르쳤지. 소프라노, 알토, 뭐 메조 이래갖고 다 가르치고. 하여튼 그래서 우리 반은 일 년 내내 재밌었어. 그때 당시에 House of the Rising Sun, Am I That Easy to Forget, 무슨 뭐 All for the Love Girl, 옛날 그 올드 팝이었지. 그 다음에 가요도 뭐 아, Sunrise, Sun, Sunrise, Sunset, Sunrise 이런 거. 그 다음에 어, 헤어지자 보내온 그녀의 편지 속 이런 게 막 유행할 때예요. 통기타 가지고 풍금 가지고 아이들을 막 가르쳐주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면 가장 중학교 때 고등학교 올라가서 재밌었어요. 어, 합창도 아주 친한 애가 자꾸 다른 음을 내. 그 야단칠 수도 없고 자꾸 다른 음을 내. 걔는 몰라. 그 음이 틀리는지도. 그러면은 살살살살 가가지고 야, 차라리 소프라노를 해라. 그래가지고 걔한테 하여튼 그런 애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합창을 쫙 만들어가지고 합창 대회를 하고 그랬었던 기억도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장기 대회 같은 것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우리 학교에 고등학교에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건물이 있는데 이 층에서 삼 층, 삼 층에서 사 층 올라가는 그 거기가 공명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와, 그러면 와 소리 나고 거기서 백 원씩 받고, 백 원인가 그때 십 원인가 같은 그래서 그걸 받고 내 콘서트 한다 그러면 거기 꽉 찼어요. 거기 한 육칠십 명이 꽉 앉을 정도로 거기서 제가 콘서트를 했다니까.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근데 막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애들이. 그러면 뭐 친구들이 이제 한 달에 두 번 정도 콘서트 했어요, 거기서. 통기타 가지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학창시절 재밌게 보냈어요.
그 수익금은 어떻게 하셨어요?
수익금 뭐 얼마 안 돼. 애들 빵 사주고 밥 사주고 뭐 그랬겠죠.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큰 돈은 아닌데 그 표딱지를 줘야 거기 가서 앉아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때부터 경영의 어떤 그 철학이 거기 묻어나지 않았나? <laughs> 네, 와이엠씨에이라는 데가 있었어요. 인천 와이엠씨에이에서 제가 싱얼롱을 했었죠. 하다가 서울에 와서도 와이엠씨에이 싱얼롱을 했어요. 근데 그게 되게 도움이 되는 게 제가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케이비에스 배쟁탈 전국 노래자랑 그때 나갈 때 통기타를 가지고 나갔어요. 근데 일 년 동안 기다렸다가 십이월 달에 그 그랑프리를 뽑는 거예요. 그랑프리 일, 이, 삼 등. 제가 시월 달에 나갔어요. 시월 달에 붙고 십일월 달에 붙고 십이월 달에 그랑프리를 탄 거예요. 저는 몰랐거든요. 근데 그 오용환 피디라는 분이 오만 명이 나왔다는 거, 오만 명. 저는 몰라, 몰랐죠. 근데 그때 테레비가 케이비에스밖에 없을 때 흑백 테레비에 온 식구들이 다 앉아갖고 그걸 볼 때예요. 세상에 내가 또 틀고 재방송 또 틀고 또 틀고 그러니까 나는 그냥 갑자기 그랑프리를 탔으니까 이제 스타가 갑자기 된 거야. 그때 세종문화회관이 시민회관이라 그랬어. 불나기 전에. 시민회관에서 제가 그랑프리를 딱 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그랑프리를 탔어요. 그때 이렇게 앞가르마 타고 생머리 이렇게 길어가지고 이뻤죠, 그때. 그때 한 오십, 한 초미니 스커트를 그때 유행할 때인데 한 오십 킬로그램? 오십일 킬로그램 이럴 때 나갈 텐데 이뻤죠. 그때 통통하고 괜찮았어. 그때, 어, 제가 통기타 가지고 그랑프리를 탄 거죠. 그러고 나서 음악의 인생이 펼쳐진 거지. 아, 그때 진짜 기억난다. 그래서 칠십이 년부터 제가 그 남산 케이비에스의 전속 가수로 있었죠. 음. 한참 하다가 어쩌다가 결혼을 한 거예요. 결혼을 해가지고 아기를 둘 낳았잖아. 그 이후부터는 하나 낳고 십 킬로그램, 둘 낳고 십 킬로그램. 굉장히 살이 찐 거예요. 아, 근데 음악은 해야 될 텐데 진짜 미치겠네. 그런데 그때 가스펠을 한 거죠, 제가. 그래서 전 세계 순회 공연도 하고, 그 다음에 음, 사해바다에 가서, 이스라엘 사해바다에 가서 찬양하고, 뭐 그때 Behold My Hand, 그 어쨌든 간에 가스펠적인 걸로 했었어요, 그때. 근데 그게 엄청 저한테는 너무너무나 커다란 거였죠. 그래가지고 테레비에 제가 컨템포러리 가스펠을 부르는 걸 보고 어떤 사람이 나한테 찾아온 거예요. 그게 어떤 기획자예요. 어우, 혹시 재즈 해볼 생각 없냐고. 그게 지금 구십 년 조금 전이죠. 팔십구 년도, 구십 년도. 이렇게 어우, 재즈 하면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내가 내 재즈요? 근데 재즈라는 곡은 많이 들어봐서 알잖아요. 근데 아는데 갑자기 찾아와서 그러니까 멈칫했죠. 멈칫해갖고 구십 년 초반에 나를 데리고 갔던 데가 이판곤 선생님 댁이에요. 그때가. 그땐 이미 막 살도 찌고 내 목소리가 재즈하고 어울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재즈를 배우러 딱 갔는데 음, 사운드가 도도 아니고 미도 아니고 솔도 아니고 이상해요. 쉐? 쉐? 이래요. 정확하질 않아. 그래서 이게 왜 이러냐? 그러고 물어봤더니 그게 블러 사운드라 그러더라고요. 아지랑이 같은 어, 소리를 내다. 그러니까 도도 아니고 레도 아니고 뭐 미 플랫 뭐 이러면서 쉥 쉥 이래요. 그래서 어, 참 묘하다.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솔직한 얘기로 공허했어요. 어, 아, 이게 뭐, 너 음악이라는 게 딴 게 있을 텐데 뭐 좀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컨템포러리 가스펠. 그때 그 가스펠이 블루스. 블루스잖아요. 블루스는 재즈의 엄마예요. 그러니까 블루스를 하고 있는데 재즈를 하자니까 내가 쓱 가게 된 거야. 내가 만약에 가요를 막 하고 있어서 아마 거기 가기가 힘들었을 텐데 블루스를 막 하고 있을 텐데 그걸 보고 찾아온 그 기획자가 이판곤 선생님한테 데려가니까 음 하나도 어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 들었던 그 사운드가 지금도 잊혀지질 않아요. 왜 이러죠? 이게 음, 이것도 아니고 도도 아니고 레도 아니고 왜 이래요? 그랬더니 이게 블루 사운드다. 진짜 묘하더라고. 거기서부터 매력을 느껴서 그냥 나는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을 못 알아듣고 이게 무슨 소리지? 집에 와서 막 녹음해 놓은 걸 가지고 막 들어봐도 못 알아듣겠어. 못 알아들은 거 한 사, 오 년 했어요. 맨날 야단 맞고. 나보고 선생님이 야, 너 왜 재즈에서 재즈를 하려고 그러냐. 거적을 쓰든지. 재즈를 하면 너무 고생이야. 너 왜 이렇게 거적을 쓰려고 그러냐. 이래서 이게 뭔 소린가? 근데 나는 꼭 재즈를 하면요 돈을 벌 것 같아요. 느낌이. 남들이 안 하는 음악인데 어, 이게 왜 안 된다 그럴까? 정말 좋은데. 그래서 그때 당시에 진짜 막 오 년, 육 년 동안 막 야단 맞으면서 했던 그때 외웠던 것들은 지금 하나도 잊어, 잊어버려지질 않아. 그때 수십 곡을 외웠거든요. 왜냐면 이제 숙제해가야 되니까. 그리고 숙제한 거를 방, 공연해야 되니까. 근데 일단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래서 공부하면서 맨날 숙제하면서 시작한 게 윤희정 and 프렌즈. 구십칠 년도에 제가 시작했는데 정동국장도 그 정동국장에서 날 보고 그때 당시에 막 윤희정 막 뭐 방송하고 그때 방송 많이 했어요 제가. 나보고 여기 와서 실험 무대 한번 해보실래요? 일 년 동안? 네? 재즈를 가지고요? 그런데 그렇대. 한 달에 한 번씩. 눈동자가 막 또렷또렷해. 그런데 내가 선생님한테 와서 선생님, 어, 이걸, 이걸 한다는데 내가 일 년을 어떻게 할까요? 나는 그것도 극장에서 나는, 어, 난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랬더니 선생님이 야, 너는 이미 진 거다 이거야. 경영에서. 호랑이를 그려야지. 고양이밖에 더 됐냐? 너가, 넌 고양이를 그렸기 때문에 쥐밖에 안 된다. 이러시는 거예요. 빨리 가서 다시, 다시 받아오래, 그거를. 근데 한 달쯤 있다 다시 갔지. 그랬더니 그 사람이 약간 시큰둥하는 거야. 그게 바로 그 사람이 육이 되고 내가 사가 된 거예요. 너무 웃기죠? 찬스를 놓친 거야. 그런데 그때 당시에 내가 음, 죽어도 해봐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있어서 선생님한테 숙제하고 공연하고 숙제하고, 그때 당시에 나 지금 그때 생각하면요 지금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계속 했는데 이게 무슨 컨텐츠가 있어야 되네. 윤희정 and Friends를 하는데 어떤 컨텐츠를 할까? 그러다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쪽에 모든 스타들, 뭐 장관들, 국회의원들 뭐 이런 분들을 내가 섭외해가지고 가리키는 거예요. Education을 한 거지. 음, 이한이, 이한이 있잖아요. 이한이. 그 친구도 너무나 마음에 들어요. 가야금을 했어요. 그 친구가. 가야금을 가지고 재즈를 했어요. 그것도 지금 이제 프렌즈가 백 명이죠. 너무 재밌어요. 거기서는 음, 나를 뒤돌아보게 하고 내가 많이 배워요. 이 동행하는 것 자체, 재즈와 동행한다는 것 자체만 해도 나는 정말 행운인 거지. 그냥 한국에 이런 여자가 있다. 열심히 하고 있는 여자가 있다. 그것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